어, 윤달이 오는데 윤달 유월이에요. 근데 윤달에 아니면 뭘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싶다. 그리고 음, 옷의 색깔 이런 거 말고 어떤 좋은 기운, 어, 내가 좋은 기운이 왔으면 좋겠는데 뭘 하면 나한테 좋은 운이 열려올까요? 나 집에서 무슨 기도해야 돼요? 어떻게 하죠? 이런 거, 이런 걸 조금 보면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어, 윤달에 뭘 할까? 아, 윤달에, 아, 우리가 윤달, 옛날에는 이 저 어른들 할머니들 절간 가서 아, 윤달 되는 날에 생전 예수제 해야 돼. 안 그러면 아, 윤달에 내 치성 풀어야 돼. 아, 윤달에 그래도 윤달에는 큰 복을 받아들여 놔야지. 어, 삼 년이 편안해. 이렇게 말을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윤달 들은 해, 그 해, 그 달에 어, 내가 어떤 행위를 하면서 내한테 복을 가져올 수 있을까? 어, 어떤 땡, 동그랑땡이 사실 약하다 보면은 사실 그래요. 어, 절에 가서 예수제 지내는 거, 뭐 굿하는 거, 재수 운맞이 하는 거, 이런 게 힘들 수가 있어. 가면 집에서 내가, 아, 윤달에 뭔가 재수의 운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, 뭐를 우리 집에 좀 어떤 변화를 주면서 재수를 가지고 올까? 아니면 어떤 걸 만들어야 되나? 아니면 어떻게 빌어야 되나? 그지? 잘 모르겠지. 가면은 집안의 행운을 땡겨 올 수 있는 우리 윤달에, 윤달만의 특별한 어떤 뭔가 있어야 되겠죠. 윤유월이에요. 유월달에 뭐잖아. 뭐야? 더워요. 진짜 더워. 어, 덥고 습도 차고, 어, 짜증도 많고 화도 많이 올라오고, 그리고 옆에 괜히 조그마한 별 얘기 아닌 얘기해도 우리가 이렇게 시비거리가 돼버리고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. 근데 어, 윤달에 어떤 재수운, 어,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아, 내 집안에 뭘 해야 되지? 무슨 기도를 해야 되지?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윤달 재수 운이라든가 윤달 운기 맞아들이는 이런 운을 받아들이면 그게 제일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거라도 여의치 않으면은 아, 윤달에 어, 윤달 초하루날, 우리가 윤달이 들잖아, 그죠? 윤달 음력이에요. 음력 윤달에 초하루가 딱 되면 마당이 있으면은 음, 주택 있는 분들은 마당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아파트는 베란다 다 있지 않나? 어, 베란다. 베란다조차 없어요. 이런 아파트도 있으려나? 안 그러면은 오피스텔, 약간 원룸 이런 쪽은 베란다가 없을 수도 있을, 아, 있겠다. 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면은 음, 그냥 우리 출입구, 현관 쪽, 뭐 출입구 이렇게 보시면 돼. 거기다가 우리 커다란 양재기 양재기, 우동 밥그릇보다 더 큰 양재기. 그러니까 내 집에서 그냥 제일 크다 싶은 물, 물, 물을 이렇게 가득 받을 수 있는 거, 이런 거 한 개를 준비를 하세요. 가면 그거 딱 준비해가지고 양재기 하나 준비했어. 가면 그 안에다가 뭘 넣느냐? 어, 우리 쌀 있죠, 쌀. 밥에 먹는 쌀. 어, 밥에 먹는 쌀 하나, 둘, 셋, 넷. 윤 몇 월이에요? 윤 유월이에요. 윤달 유월. 일, 여섯 개죠. 그러니까 어, 여섯 개. 음. 쌀 여섯 알을 이쁜 놈으로 딱 해갖고 거기다 띄워요. 띄우면 어떻게 깔아앉아요. 그죠? 뭐 뜨는 살도 있긴 있겠지만은 근데 걔가 좀 이따 깔아앉을 거야. 그리고 요거 소하루 날만 그렇게 감아두셔요. 아침에 눈 떠서 항아리에 저 물 양재기에다가 쌀 여섯 알 넣고 그 다음에 베란다 딱 앞에 내놓고 진짜 내 가정에서 이루지 못한 소원 이것 좀 빌어봤으면 좋겠어. 어. 간절한 게 있잖아. 자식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. 가장 중요한 게 어찌 보면 거의 엄마들을 생각에 우리 자녀, 우리 자식 이런 걸 좀 많이 기원을 하더라고. 윤달에는 그걸 빈다든지, 안 그러면은 뭐 우리 가족의 진짜 우리 서방님, 안 그러면은 뭐 와이프, 자식 빌 게 많잖아, 그죠? 가면 그걸 머릿속에 쫙 그려놓고 쫙 빌어보세요. 소원을 대로 쫙 빌어서, 아, 이렇게 꼭 윤달에 내가 이렇게 소원을 비니까 이 삼 년 수의 안에 차근차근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저 기도 올립니다. 그리고 그렇게 기도를 하세요. 그게 그렇게라도 해주셔야지 음, 내가 이 삼 년이 편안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가지는 거 아닐까? 그죠? 그거 쉽잖아. 그거, 그거조차 안 하면 뭐 복 받을 생각 안 해야지 뭐. 그죠? 응. 복 받을 생각 할 마음 있으면 꼭 해보세요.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자, 아침에 했으면 그 다음날 아침에 비우세요. 하루는 두셔야 돼요. 아시겠죠? 하루는 두셔요. 하루는 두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어, 그 시간대면 더욱 좋고, 음, 아침에 그냥 그대로 버리시면 돼요. 음, 어디 버리냐고요? <laughs> 싱크대. 그냥 하수도에 버리든 싱크대 물 나오는데 버리든 어, 그렇게 그냥 흘러서 버리시면 돼. 어, 그렇게 버리고 나면은, 그리고 버리고 버리면서도 그냥 획 던지지 말고 잘 보면서 내가 소원 빌었는 거 꼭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한번 해봐요. 어, 유월 달에 윤달 유월, 윤 유월에 분명히 빌어놓은 이 기도발, 기원, 바램, 이게 가슴속에 어떤 기운이 통하면 우리 소원 성취 할 수 있을 것 같아.